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양치도 하고 가글도 하고 치실까지 꼼꼼히 했는데 딱 한두 시간만 지나면 입안이 다시 텁텁해지고 목구멍 안쪽에서 은근히 올라오는 그 냄새. 본인은 잘 못 느끼지만 누가 가까이 다가와 이야기할 때 혹시 상대가 불편해하지 않을까? 그 마음이 먼저 앞서는 순간. 사실 이 순간 저는 정말 많은 환자분들에게서 듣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시니어 환자들을 진료해온 치과 전문의 김수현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제가 가장 자주 받은 고민이 바로 이 입냄새 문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입냄새는 단순한 생활 불편이 아니라 관계, 자존감, 감정까지 건드리는 민감한 문제가 되곤 합니다. 얼마 전에도 칠십이 세 배정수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아무리 맡아도 모르겠는데 모임에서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살짝 몸을 뒤로 빼더라고요. 손주도 할아버지 냄새나라고 하고 너무 속상해요. 그분의 표정은 정말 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입냄새는 대부분 본인은 전혀 모른 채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의 작은 변화 하나에도 혹시 나 때문인가? 하고 마음이 먼저 움츠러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시니어 입냄새는 단순히 입에서 나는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가 보내는 건강 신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평생 치약만 바꿨으며 해결하려고 합니다. 비싼 치약, 독한 치약, 허브 치약, 별의별 제품을 다 써보시지만 결과는 대부분 같습니다. 잠깐 개운했다가 두 시간 지나면 다시 시작되는 그 불편함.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치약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냄새를 잠깐 덮는 향수 같은 역할일 뿐입니다. 냄새를 만드는 균, 단백질 분해로 생기는 황화물, 위장 문제로 올라오는 냄새. 이런 근본 원인은 그대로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침이 줄고 잇몸이 약해지고 약물 부작용 때문에 입이 마르고 위관 기능이 떨어지고 이 모든 변화가 입냄새를 훨씬 더 강하게 만듭니다. 치약 하나로 이걸 잡으려고 하면 절대 해결이 안 되는 이유죠. 칠십이 세 배정수 어르신도 똑같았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양치했지만 해결이 되지 않다 보니 모임에서 말수가 줄고 손주와의 거리도 멀어지고 자신감은 조금씩 사라지고 이게 시니어 입냄새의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건강 문제, 관계 문제 둘 다 영향을 주니까요. 의사로서 저는 환자분들을 보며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입냄새는 덮는 방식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 근본 원인을 없애는 방식을 써야 한다는 것, 그 방법을 실천하면 입안은 오래 개운해지고 가족이나 손주에게도 좋은 반응을 듣게 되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해결법을 전문의로서 제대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냄새균을 직접 억제하고 냄새 물질을 화학적으로 중화하며 하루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방법. 그 핵심이 바로 녹차 양치입니다. 왜 녹차인지, 어떤 성분이 냄새균을 잡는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가장 빨리 효과가 나타나는지 이제부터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입냄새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냄새를 덮는 방식이 아니라 냄새의 뿌리를 없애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입냄새는 치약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녹차가 놀라울 만큼 빠르고 강력하게 효과를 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녹차일까요? 많은 분들이 처음엔 놀라십니다. 원장님, 녹차로 어떻게 양치를 해요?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그 이유를 바로 이해하시게 됩니다. 녹차는 치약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입냄새의 대부분은 입속 세균이 단백질을 분해하며 생기는 휘발성 황화물이라는 물질 때문에 생깁니다. 쉽게 말하면 입안 깊숙이 숨어있는 냄새균이 단백질을 부패시키며 악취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이 황화물은 민트향, 허브향으로는 절대 감춰지지 않습니다. 결국 냄새의 뿌리를 잡지 못한 채 잠시 향으로 덮어두는 수준에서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녹차에는 카테킨 이지씨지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얼마나 강력하냐면요. 실험에서 냄새균의 활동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순히 냄새를 줄이는 정도가 아니라 냄새균을 직접 죽이는 수준의 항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테킨은 냄새 물질인 황화물을 화학적으로 분해해 무취 상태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치약이 단순히 향으로 덮는 것이라면 녹차는 냄새 물질을 직접 없애버리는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환자들에게 치약만으로 양치하는 대신 녹차를 함께 사용하라고 권해왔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배정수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어요. 원장님, 진짜 신기합니다. 손주가 요즘은 냄새 안 난다네요. 이렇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녹차 양치가 특히 시니어에게 잘 맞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침이 줄어듭니다.
침은 원래 입안 세균을 씻어내고 냄새를 만드는 환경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니 냄새가 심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녹차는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침의 항균 작용을 도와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또한 잇몸이 약한 분들에게도 안전합니다. 세게 문지르거나 독한 치약으로 자극을 주는 것보다 녹차의 부드러운 항균력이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게다가 한국, 일본, 미국에서 진행된 여러 임상 연구에서도 하루 혹은 단 일 회 사용만으로 입냄새 지표가 눈에 띄게 떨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충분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녹차 양치는 시니어에게 가장 안전하고 부담 없고 효과가 빠른 방법입니다. 약도 아니고 비싼 제품도 아니고 집에서 누구나 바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심호흡을 하며 손으로 입을 막아 냄새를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양치 직후엔 괜찮다가도 점심 먹고 한두 시간만 지나면 다시 올라오는 그 냄새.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려면 근본을 잡는 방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방법은 이 악순환을 끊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녹차 양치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티백 하나 우려놓고 입만 헹구면 될까요? 아닙니다. 녹차의 항균력을 가장 높이는 온도, 우리는 방식, 칫솔질 방법, 가글 시간까지 정확히 알고 실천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제부터 제가 환자들에게 실제로 알려드리는 아침 저녁 녹차 양치 루틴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을 그대로 실천하면 입속 환경이 하루 만에 달라지는 걸 여러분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녹차 양치가 왜 효과가 있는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같은 녹차라도 어떻게 우리고 어떻게 닦고 어디까지 가글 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거 하나만 정확히 지키면 하루 만에 느낌이 달라질 겁니다 라고 할 만큼 자신 있게 알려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첫날 저녁부터 입이 편안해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텁텁함이 사라지는 걸 경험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진료실에서 알려드리는 아침 저녁 입원 루틴을 하나씩 차근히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가 빠른 방식입니다. 일 단계 진한 녹차 우리기 항균력의 핵심. 녹차 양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한 녹차입니다. 연하게 우린 녹차는 거의 효과가 없습니다. 항균 성분인 카테킨이 충분히 우러나오려면 몇 가지 조건을 꼭 지켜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녹차를 마실 때랑 양치할 때의 농도가 다릅니다. 양치는 조금 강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우려야 할까? 물 온도는 칠천팔십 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고 너무 낮으면 카테킨이 충분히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티백은 두 개, 잎차는 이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린 직후 바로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항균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배정수 어르신도 처음엔 녹차 그냥 티백 하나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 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진하게 우려 사용하시고 이틀째 되는 날 입안이 너무 편안해서 놀랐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이 단계 치아잇몸여 양치 냄새의 뿌리 닦아내기. 녹차를 준비했다면 이제 본격적인 양치입니다. 이 단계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치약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치약을 사용하면 녹차 속 카테킨이 엉겨붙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녹차 양치할 때만큼은 치약 없이 녹차만으로 닦는 게 정답입니다. 어떻게 닦아야 할까? 칫솔을 녹차에 적신 후 치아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줍니다. 특히 잇몸 라인을 신경 써야 합니다. 이곳은 냄새균이 숨어 살기 좋은 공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위는 혀 뒷부분입니다. 냄새의 칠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힘을 세게 주지 말고 부드럽게 여러 번 밀어내듯 닦아주세요. 이때 칫솔질 강도를 세게 하면 혀 미각 돌기가 손상될 수 있어 절대 세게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혀를 닦으면 구역질 나서 못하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힘을 빼고 넓게 닦으면 훨씬 덜 불편합니다. 녹차가 들어가면 쓴맛이 줄어 혀 청소도 의외로 쉽게 됩니다. 삼 단계 마지막 가글 삼십 초 일 분 냄새 물질 완전 제거. 녹차 양치의 마지막 단계는 가글입니다. 칫솔질만으로는 닿지 않는 입안 구석구석을 녹차가 돌아다니며 청소해주는 과정입니다. 가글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입안 전체에 녹차를 굴리듯 돌려줍니다. 혀 밑, 볼 안쪽, 목구멍 입구까지 골고루 닿도록 크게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 삼십 초, 가능하면 일 분을 권합니다. 이 과정에서 황화물 같은 냄새 물질이 빠르게 중화되기 때문에 양치 직후 바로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 마지막 일 분이 냄새를 잡는 골든 타임입니다 라고 꼭 강조합니다. 하루에 이 번만 해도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 딱 두 번만 해도 충분합니다.
특히 외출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양치가 어렵더라도 녹차로 십 초만 가글해도 즉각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장님, 왜 이렇게 빨리 좋아지나요? 하고 물으시는데 그건 냄새의 원인 자체를 직접 없애기 때문입니다. 덮는 방식이 아니라 없애는 방식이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다릅니다. 배정수 어르신도 며칠 지나니까 아예 냄새가 줄어들더라고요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만 실천해 보면 내일 아침 일어날 때 입안의 느낌이 확실히 달라짐을 느끼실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녹차 양치를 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일곱 가지 주의사항입니다. 이걸 잘못 지키면 오히려 속이 쓰리거나 치아가 착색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입냄새를 확실히 잡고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실천할 수 있는 일곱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녹차 양치는 효과가 빠르고 몸에 부담도 거의 없는 방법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속이 쓰리거나 치아 색이 변하거나 입안이 따끔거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효과를 빨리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라고 꼭 말씀드립니다. 이제 제가 삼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수백 명의 환자에게 가장 많이 강조해온 일곱 가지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 부분을 정확히 알고 실천해야 녹차 양치의 효과를 백 퍼센트 누릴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일. 너무 진하게 우리면 오히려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효과를 빨리 보고 싶다고 녹차를 지나치게 진하게 우리면 카페인과 탄닌이 과도하게 추출됩니다. 이 성분들은 시니어에게 속쓰림, 두근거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당한 농도는 제가 삼 페이지에서 알려드린 티백 두 개 칠천팔십 도에서 우린 직후 사용, 이 기준을 지키는 것입니다. 주의사항 이. 공복 상태에서는 절대 사용하지 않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녹차 양치를 하면 카페인과 탄닌이 위를 자극해서 속이 붓거나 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꼭 물 한두 모금 마신 후 녹차 양치를 시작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 한두 모금이 위장 보호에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주의사항 삼. 양치 후 삼키지 말기. 녹차라고 해서 양치 후 그냥 삼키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 금물입니다. 녹차 속에 세균, 단백질 분해물, 황화물 등이 혼합된 상태이기 때문에 무조건 뱉어내야 합니다.
녹차 양치가 건강에 좋은 이유는 바로 이 찌꺼기들을 몸 밖으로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주의사항 사. 장기간 단독 사용 시 치아 착색 가능성. 녹차 속 카테킨, 클로로필 성분은 장기간 단독 사용 시 치아 표면에 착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녹차 팔십 퍼센트, 치약 이십 퍼센트로 병행하세요 라고 말합니다. 일주일에 십이 회 정도는 일반 치약으로 가볍게 마무리해주면 착색 걱정 없이 꾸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오. 신장질환, 카페인 민감자, 항응고제 복용자는 농도 반드시 조절하기. 녹차의 카페인, 탄닌, 폴리페놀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이롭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이나 항응고제 복용자, 카페인에 예민한 분들은 농도를 연하게 만들어야 안전합니다. 이 경우에는 티백 한 개만 사용하거나 녹차를 조금 더 연하게 우려서 쓰시면 됩니다. 주의사항 육. 잇몸이 약한 분은 부드러운 칫솔로, 시니어 분들은 잇몸 질환이나 치주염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칫솔질을 세게 하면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고 녹차로 여러 번 적시면서 가볍게 닦아내는 방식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주의사항 칠. 녹차 양치는 만능이 아니라 근본 원인 해결의 팔십 퍼센트라는 점 기억하기. 녹차 양치가 강력하다고 해도 모든 것을 대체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녹차 팔십, 치약 이십이라는 원칙을 알려드립니다. 녹차 양치로 냄새균과 황화물을 잡고 일반 치약으로 치아 표면의 음식물 찌꺼기를 정리하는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가장 안전하고 오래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정 마무리. 입냄새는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가장 많이 본 장면이 있습니다. 모임에서 한두 번 눈치 보다가 점점 말수가 줄어드는 어르신들, 손주가 가까이 오면 숨을 참는 분들, 가족과 밥 먹을 때 불편해하는 모습들. 입냄새는 단숨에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천천히 조금씩 자신감을 빼앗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그 자신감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입냄새는 체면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 그리고 건강 신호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녹차 양치는 간단하고 부담 없고 금방 효과가 나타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저장해 두시고 바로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정말 달라질 겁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여러분의 노후를 더 편안하고 당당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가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노후, 저 김수현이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